대입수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아토즈 논구술 강사 나도환입니다. 오늘은 이화여대 논술 전형에 대해서 네, 심층적으로 파헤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어, 오늘 영상도 지난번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이 영상 하나만 보고도 이화여대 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꼭 알아야 되는 정보들을 다 정리를 해줄 거고요. 어떤 학생들에게 유리할 수 있는지, 또 어떤 학생들이 준비를 하고 싶다면 무엇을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중심으로 잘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하나로 이화여대 논술 전형 다 알아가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올해 이십육 학년도 이화여대 논술은 몇 명을 선발을 하나요?
전체 다 합쳐서 문과 모집 단위만 백육십칠 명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세부 모집 단위를 크게 두 부류로 분류를 하면 인문 일과 인문 이로 분류가 될 수가 있는데, 인문 일이 육십삼 명, 인문 이가 구십일 명, 그리고 스크랜튼 학부라고 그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인문 일, 이 혹은 자연 일 이 세 가지 문제 유형 중에 학생이 직접 선택을 해서 문제를 볼 수 있는데, 이 학부 같은 경우에 열세 명, 그렇게 합쳐서 총 백육십칠 명입니다.
각각의 세 개의 학부가 최저 기준도 다른가요?
최저는 일단 다르죠. 자, 올해 이화여대는 최저 기준이 바뀌었죠. 예전에 저희 학원 영상 잘 봤던 친구들은 잘 알고 계실 텐데, 작년까지 그냥 국영수탐 해가지고 삼합 육이었다면 올해부터는 국영수탐 해가지고 이합 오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문 일, 인문 이 같은 경우에는 이합 오인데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국어 포함 이합 오입니다. 그래서 국어 영역을 반드시 포함해서 이합 오를 맞춰야 된다는 점. 그리고 스크랜튼 학부는 작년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국영수탐 해가지고 삼합 오 여전히 작년과 똑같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각각 학부가 시험 일정은 혹시 올해 어떻게 되나요?
인문 일, 이 모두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늘 원래 이화여대는 그날에 매년 시험을 봐요. 이제 지금 시험 시간이 인문 일 같은 경우에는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열두 시 반, 그러니까 네 시간 텀을 두고 이렇게 시간을 책정을 해놨던데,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까지 이 세부 일정이 확정이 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화여대가 시험이 네 시간짜리 시험이 아니거든요. 네, 백 분짜리 시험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인문 이도 보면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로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네 시간 텀이 되어 있잖아요. 인문 일은 오전에, 인문 이는 오후에 볼 것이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다음으로 이대 논술 특징에 대해 여쭤보고 싶은데 인문 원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자, 일단 인문원은 쉽게 얘기해서 자, 수학이 안 나옵니다. 대신 영어 제시문이 나와요. 영어 제시문은 어디에서 나올지가 모릅니다. 그래서 문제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 점 만점인 시험이고요. 일, 이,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그래서 크게 봤을 때는 세 문항이지만 삼 번 문항이 삼 다시 일과 삼 다시 이 이렇게 각각의 소문항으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네 개의 문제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점은 일 번 삼십 점, 이 번 삼십 점, 삼 번이 삼 다시 일과 이를 합쳐서 각각 이십 점, 이십 점 해가지고 사십 점. 그렇게 해서 백 점 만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문제의 요구사항이라고 할까요? 이게 대표적으로 매년 문제의 요구사항이 완벽히 고정되어 있는 학교가 대표적으로 성균관대학교 같은 뭐 각 문항이 뭘 물어볼 것인지가 거의 고정이 되어 있다라면 이화여대는 완벽히 고정은 아니에요. 뭐가 나온다라고 공식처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올 수 있는 유형들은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은 대표적으로 비교, 그 다음에 설명, 그리고 평가. 그래서 A와 B를 비교하시오. A의 관점에서 B를 설명하시오. A의 관점에서 B를 평가하시오. 자, 이런 유형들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세 가지 유형들을 중점적으로 좀 대표적으로 나오는 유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선생님, 그럼 다음으로 인문 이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자, 일단 인문 이는요, 문제 구성이 인문 일이랑 다릅니다. 자, 인문 이는요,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 근데 삼 번 문제도 삼 다시 일, 이, 삼으로 쪼개져 있어요. 총 소문항까지 합치면 여섯 문항인데 일 번 문제는 이십 점, 이십 점 해가지고 각각 사십 점이고요. 이 번 문제는 삼십 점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는 삼 다시 일, 이, 삼을 합쳐서 삼십 점이에요. 그래서 배점은 삼 다시 일이 오 점, 삼 다시 이가 십 점, 삼 다시 삼이 십오 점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일 다시 일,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까 인문 일에서 얘기 드렸던 비교, 평가, 설명 요 유형이 마찬가지로 이 인문 이에서도 요런 유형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크게 인문 일이랑 유형의 차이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번 문항부터 조금은 인문 일에서는 보기 힘든 유형이 나오는데, 이제 인문 이에는 보통 지문들이 이 번 문제를 풀 때 경제 관련 지문들이 나와요. 그 안에 특수한 그런 개념이나 어떤 현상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이해를 했는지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 제가 작년 기출문제를 한번 읽어드리자면, 제시문 라에서 평행 추세 가정의 충족 여부를 확인하는 이유와 제시문 마에서 지역 초점 통제 집단을 설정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두 방법의 공통된 목적을 서술하시오. 그러니까 단순한 그런 비교평가 설명이라기보다는 조금 경제학과 관련된 특수한 개념들, 학생 입장에서 접해보지 못한 개념들을 설명을 해보고 있으니까 그 개념들을 학생이 잘 이해했는지를 주로 묻는 요구사항이 이 번 문항에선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 번 문항은 얘는 수학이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수학이 아니라 경제 공식 같은 것들을 설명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라든지 아니면 환율을 계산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고 공식도 알려줘요. 그래서 그 공식을 알려준 거에 주어진 상황에 맞게 대입을 해서 값을 구하는 문제들이 나오고, 그 값을 단순히 구하는 문제도 있지만 그 값을 구해서 제시문을 설명하거나 평가하는, 어떻게 보면 연대 이 다시 이의 자료 문제와 같은 그런 비슷한 문제가 또 나오기도 하고 하죠.
그래서 삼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계산이 들어가긴 하지만 수학이라고 볼 수는 없고, 오히려 경제 과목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개념들을 즉석에서 이해하고 그거에 맞게 계산을 해야 되는, 그리고 제시문과 연계해서 분석, 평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자, 이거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어? 나 경제 안 했는데 인문투는 그럼 지원 못하나? 아니, 경제를 선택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개념을 그 현장에서 제시문이 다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빨리 현장에서 그거 이해해서 문제 요구사항에 맞게 그 개념들 써먹, 써먹으면 돼요.
선생님, 또 궁금한 게 문항별로 일 번 문항을 이해하고 풀어야지만 이 번 문항을 풀 수 있고, 그리고 또 삼 번 문항을 풀 수 있고.
아, 문항 간 연계가 이루어지냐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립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뭐 이게 연계가 어느 정도 전체 주제가 아예 생판 다른 것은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각 문항의 요구사항 자체는 독립적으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일 다시 이를 풀어야만 이 번 문제를 풀 수 있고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이 이화여대 논술을 어떤 학생이 준비하면 좋을지 여쭤보고 싶어요.
이화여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음, 가장 출제 스타일이 비슷한 학교가 어디냐라고 물어본다면 연세대학교랑 가장 닮아있는 학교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화여대는 문제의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축에 속하고요. 난이도가 꽤 어려운 학교들의 특징이 논술 준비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이 운으로 절대 답을 맞출 수가 구조적으로 없게 설계된 시험이에요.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수준 높은 학교들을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이 이화여대를 같이 곁들여 준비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대, 고대, 성균관대, 서강대 이 학교들을 중심으로 전략을 세웠던 친구들이 같이 곁들여 지원할 카드로 이화여대를 고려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연고서성을 준비하지 않았더라도 내가 최저를 맞출 수 있는 라인에 비해서 독해력이 조금 괜찮은 케이스다, 국어 영역 성적이 되게 괜찮은 케이스다 하는 친구들도 이게 난이도가 꽤 어려운 학교다 보니까 지원하기에 유리할 수 있겠죠.
선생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화여대를 준비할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클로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작년까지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학교인데 최저 기준이 너무나 까다로웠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못했습니다. 이화여대가 작년까지 삼 합 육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논술을 열심히 준비한 친구들이 지원하기 좋은 학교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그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다 보니 안타까웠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국어 포함 이 합 오로 작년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하향 조정이 잘 이루어졌으니까 논술을 열심히 준비한 여학생들에게 올해는 이화여대를 노려볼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여학생들에게 자기가 그래도 논술 수강 기간이 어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논술에 조금 재능이 있고 논술이 재미있다 하는 친구들은 지금부터라도 이화여대 열심히 공부해보면 굉장히 합격률이 높은 학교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감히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이화여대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또 다른 학교에 관해서도 또 좋은 정보와 함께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도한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